여기 치워도 괜찮던가요?
네, 다 치워도 돼요.
까지 또 와.
자, 여기까지만 한번 해볼까요? 깔끔히 언니 나오셨나요? 안 나오셨네. 아이고, 우리 먹는 건 좋은데 깔끔히 언니가 지금 치는 게 엄청난 양이구만요. 어? 저 둘이 네, 오늘은 또 하나까지 그랬는데 하나를 또 <laughs> 쳐내더니 혼자 하겠다고 떨어지게.
혼자 해서 그래, 혼자 해서.
야, 엄청난 양을 저렇게. 야, 대단하십니다. 저는 저번 주에 누구를 만났냐면 제 유튜브에는 올렸던 그 제가 군산에서 그 군산의 부잣집 옛날에는 가마니, 가마니, 쌀가마니 이런 걸로 모든 거시기를 할 때 그 매출을 가장 많이 하던 그 먼 친척인 아저씨 집에서 제가 중고등학교를 다녔는데 어머니가 그 집에 이제 밥을 해주시고 그 집에서 이제 다닌 덕분에 저는 중고등학교를 다녔는데 그 집 아들을 제가 중학교 다니면서 초등학교인데 가르쳤는데 큰아들은 공부를 안 했었고 그 둘째 아들이 공부를 잘했는데 아, 제 지금 유튜브에 떠 있는 엠비엔 프로그램에 그걸 보다가 모습을 보니까 나갔더래요. 그래가지고 전화 연락이 왔어. 그, 나는 중학교이고 걔는 초등학교에 있을 때 그게 지, 그 아저씨 아들이죠. 걔는 부잣집 아들이죠. 걔가 사업가가 돼가지고 엄청나게 큰 중소기업 사장이 돼가지고 내 그 유튜브에 그걸 보다가 모습이 내 모습 같더라는 거. 그래가지고 김명수 기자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알아가지고 전화가 왔어. <laughs> 수십 년 동안. 아, 그래서 보니까 어떤 중소기업의 사장이 됐냐면 이번에 코비드가 떠지면서 국가의 전략 그 업종의 하나인 이 공기 중에 떠 있는 병균을 다 죽이는 삼십 분 안에 구십구 점 육 퍼센트를 죽이는 국가 공인을 받은 그 브루, 브루투스인가? 그거에 그게 된 거예요. 이게 이런 사람이 모이는 데는 모든 것이 들어가야 삼십 분 이내에 이 모든 공기가 완전히 그냥 청소가 돼버리는 그런 그 사, 그 돼가지고 원래 사회학과를 나온 사람인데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사람이 순하게 컸는데 그래가지고 만나는 사람마다 도와줘가지고 스위스에 있는 십오 년 전에 스위스의 독점권 그 회사를 서울대학 교수가 교류를 하고 있었는데 그 서울대학 교수를 서울대학 씨이오 공부 모임에서 만났는데 얘가 워낙 착하니까 크리스천이고 천주교를 다니는데 당신 내가 하는 사업을 같이 해보겠느냐 하면서 조인트가 돼가지고 스위스 회사 그거를 독점을 하면서 스위스 회사가 완전히 우리 이쪽에 기술력을 완전히 이양을 하고 그쪽은 문을 닫고 그래가지고 이게 완전히 국가은행 뭐 요즘 다들 하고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도 이제 유튜브니까 이제 소개한 일이 많은데 오늘 또 오다가 의정부역에 큰 그 공기 그게 있길래 어 이거 브루, 블루투스로 좀 바꿨으면 더 좋겠는데 <laughs> 그걸 올렸더니 사람들이 지금 보고 있네요. 어, 참 사람이 어, 참 가까운 사람이 저렇게 사업가가 됐다는 게 큰 행운입니다. 도와줄 게 앞으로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깔끔히 언니가 아니에요. 아이고, 깔끔히 언니가 지금 나왔네. <laughs> 아, 참 고생을 하시는구만요. 자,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Truth be told. 바로 truth be told.
Truth before.
어, 이게 옛날에는 옛날에 배우실 때 사실을 얘기하면 그랬던 표현이 지금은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옛날에는 어떻게 나왔냐면 to tell the truth 이렇게 했던 건데 지금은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truth be told. 예, 그래서 언어가 변한다는 거예요. 원래는 to tell the truth라는 표현을 많이 배웠죠. 그 세대인데 저도 지금 표현은 어떻게 하냐면 truth be told, 사실을 말하면 그 말이에요. 전혀 바뀌어 있어요. Truth be told. 그 다음에 She is the talk of the town. 바로 한번 보시죠. She is
She is the
She is the
the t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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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 the town.
of town.
of the town.
오, 자, 이게 단어는 다 쉬운데 중학교 일 학년 다는데 She is the talk of the town. 사모님, 이게 무슨 감이 오나요? 감으로 오면 사모님이 제일 빠르신 건데. She is the talk of the town.
그녀는
<laughs> 그녀는 시작은 잘했군요.
그녀는
Talk of the town에 붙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장안의 화제다.
그녀는 장안의
그 여자가 어떤 화제에 아주 어? 유명한 사람이 됐다든지 어.
유명인사.
음,
좋은 일로 화제가 됐다든지 할 때 She is the talk of the town. 장안의 화제다. 장안의 화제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것도 We are a dream ticket. 바로 한번 보죠. We are a
We are a
어
dream
green
드림.
ticket.
ticket.
Dream ticket. 이것도 다 아는 건데 dream ticket 하면 환상의 궁합이다 볼 때 이렇게 표현해요.
Ticket.
어, 둘이 딱 어, 맞다 할 때 we are, we are dream ticket.
어,
어, 근데 목사님하고 사모님은 사모님은 어떤가요? 우리 환상의 궁합이신가요?
No, no.
<laughs> 아, no도 no no를 막 강조하시네요. We are, <laughs> we are dream ticket. 오케이, 좋습니다.
환상의 궁합 같아요.
<laughs> 어, 어?
환상의 궁합 같아요. 근데 환상의 궁합 같아.
예, 우리가 보기에 지금 어, 아닌 것 같다고 그러는데 환상의 궁합이야.
어.
딱 보니까. 어, 누가 먼저 좋아했는가는 모르겠는데 <laughs> 잠깐 we are dream ticket. 어.
자, 그 다음에 designated driver. 발음 한번 보시죠. Designated.
네,
대신에
Designated driver.
드라이버.
드라이버는 드라이버인데 이게 뭐냐면 어디 모임에 갔을 때, 자, 술을 먹으러 갔는데 한 사람은 술을 안 먹어야 되잖아. 이거 때, 그럴 때 이게 하는 소리야. 어, 야, 네가 오늘 designated driver. 너는 오늘 술 먹지 말고 우리 다 끝난 다음에. 나훈아가 지금 살았나요? 죽었나요?
살았어요.
살았어요.
저, 저 깔끔이 언니가 저한테 문자가 얼마 전에 왔는데 나훈아가 죽었다고.
살았어.
그래, 나 깜짝 놀래가지고 나도 진짜 두드려봤더니 진짜 막 나훈아가 죽었네 살았네 막 나오더라고. 왜 이렇게 거짓말이 퍼진 거죠?
네, 유튜버 그래요.
어.
저, 저
그 그러니까 그 그거를 갖다가 조회 조회수 올리려고
사건이 있었어요.
어.
제목을 그렇게 잡는 거예요.
세상에.
응.
<laughs> 그럴 때?
비슷한 사건이 있어가지고 그걸 문제 삼아서 그렇게 했는데.
어. 어. 술 먹다가 어떻든 사고는 뭐 내기는 났나 봐요.
그 사고가 나 교통사고 나긴 났어.
어, 그런까지 그렇게. Designated driver. 근데 그걸 그냥 확인도 않고 무작정 이렇게 퍼내면 안 되잖아. <laughs> 어, 그 다음에는 at the eleventh hour. 발음 한번 했죠. At the
At the eleventh hour,
At the
eleventh
hour.
eleventh hour.
hour. 어, eleventh가 열한 번째 시간 그 말인데 막판에, 최후 막판에 할 때 at the eleventh hour.
예.
이번에 미국에서도 이 어, 부채 협상을 하는데 항상 그 협상이 이제 마지막까지 끝까지 가서 할 때 at the eleventh hour. 막판, 최후 막판까지 가서 그 말이죠. 자, 이것도 이제 남녀관계 얘기인데 한번 보죠. Significant other. 바로 보시죠.
시간이 인트그
Significant, significant other. 이게 남녀가 데이트를 할 때 자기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얘기할 때 이렇게 표현해요. 음, 내 반쪽. 우리말로 내 반쪽이란 표현이 영어 표현이 이거예요. Significant other. 남자 측에서는 여자친구, 여자친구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오늘 외국어 공부할 때도 목사님도 이제 어, 설교 준비하고 연습을 하는데 practice makes perfect. 바로 한번 보시죠. Practice make
Practice make
Practice make perfect.
perfect. 연습을 해야 완벽해진다. 그 말이죠. 이게 어느 분야에서나 발표를 하려면 어마어마한 연습을 하게 되죠.
practice
Practice makes perfect. 영어도 똑같습니다. Language도.
practice.
제가 책을 저렇게 왜 이렇게 들고 다니냐면 저게 아무 효과가 없는 것 같은데 엄청나 무겁고 막 끌고 다니는데 오늘 의정부역에 딱 내리니까 나무가 많이 크다 보니까 나뭇잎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래에 햇빛이 쫙 가려 있는 거예요. 그, 그 밑에 한 삼십 분 앉았다가 삼십, 저는 난독을 하기 때문에 삼십 분 안에 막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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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게 엄청나게 이게 빨리 입력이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 practice makes perfect. 잠깐 연습하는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또 dress up to the nine. 자, 바로 한번 보시죠. Dress up
Dress up, dress up
Practice.
to the nine.
to the night.
오케이. 저번에 배울 때 dress down, 사모님이 dress down 뭐라고 그랬죠?
아, 어울리지 않는 옷 입었다.
<laughs> 자, 이렇게 빨리 나와야 돼.
캐주얼하게 캐주얼, 캐주얼, 캐주얼.
틀려도 캐주얼하게 입다.
아, 캐주얼.
근데 이게 dress up이잖아. 어, dress down 옷을 벗으라는 소리가 아니고 아니고 캐주얼하게 입는다 그래. 이게 뭐냐 dress up. Dress up to the nines 그러면 dress up은 원래 또 정장하다인데 근데 to the nines가 붙으면 최고 옷을 빼, 빼 입었다. 어, 예식장이나 어디 가려면 어, 옷을 최고 다 빼 입었다고 할 때는 dress up to the nines 이렇게 하죠. 그래서 그 다음에 전화. 여러분 전화할 때 꼭 명심해야 할, 서양인 우리나라 사람은 무조건 전화를 걸잖아. 어 전화 좀 해봐야겠는데 무조건 걸대. 미국이라면 절대 안 받습니다. 미국 사람은. 문자가 먼저 가야 되는데 이렇게 이 문자가 가야 돼. Available now 문자로. 지금 전화를 해도 됩니까? 그리고 그 문자에 의해서 전화해도 괜찮다고 할 때 전화를 걸어야 돼요. 미국 사람은 절대 아무나 아무리 아는 사람도 전화가 전화가 붕붕 울리면 받지를 않아요. 문자 available now 문자로 보내면 지금 전화해도 괜찮냐? 그래가지고 또 말로 할 때는 또 문자로 할 때 Can you talk right now? Can you talk right now?
네.
음, 오케이. 지금 전화해도 지금 전화하실 수 있겠습니까? 지금 제 전화가 해, 할 건데 받으실 수 있게 Can you talk right now? 문자 available now 이렇게 하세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업가들이 중소기업 사업가들이 어, 대기업은 그런 걸 잘 알고 있는데 중소기업 사업에 이런 부분이 참 약한 데가 많죠. 그 다음에 Don't get ahead of yourself. 바로 한번 보시죠. Don't
Don't get
Don't
get ahead
get
get ahead
of yourself.
of yourself.
of yourself.
김칫국부터 마시지 말라고 할 때 이 표현을 씁니다. 너 너무 앞서가지 말라.
어,
Don't get ahead of yourself. Don't get ahead of yourself. 오늘 저는 의정부, 저 의정부 우리 여덟 시 오십 분에 제가 집에서 나오는데 꼭 나오면 우리 월계역에 할머니하고 손녀 알아보니까 중학, 아니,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오늘은 둘을 데리고 꼭 교회를 가는 모습이 해서 그게 조회수가 많이 올라갔던 건데 오늘 보니까 할머니만 딱 나와서 보니까 어? 할머니를 나, 나온 다음에 제가 어? 그 꼬마는 어디 갔지? 손녀는 어디 갔지? 해서 지금 올려놨는데 그분이 처음에는 저를 못 알아보더니 저거 한번 제가 얘기를 했는데 아 얘기를 해보니까 저 사는 바로 옆에 옆에 산다는 거예요. 충청도 출신이고. 그래가지고 저를 제 명함을 하나 줬었는데 뚫어봤더니 이제 제 거 막 망한 스토리 이게 뭐 다 나와가지고 그걸 받다 보면서 얘기를 했는데 차 한잔을 하면서 그 손녀를 제가 무료로 영어를 좀 가르쳐서 이렇게 샘플로 만들어 공부를 자세만 되면 연락을 하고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 참 세상이 좁은 것 같습니다. 세상이 좁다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뭐라고 해야죠? 자, 이렇게 모르는 사람인 줄 말을 해봤는데 오, 가까이 살아? 있어?
있어.
뭐라고 그래요?
Small world.
뭘?
네. 어디 해외여행을 하시다가도 어, 어디 가서 로마에서 돌아다니다 보니까 옆에 옆집 사람이 와 있더라.
왜? 월.
그러면 It's a small world. 야, 세상 참 좁군. It's a small world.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요.
어,
나의 영혼 편히 쉴 곳과 나 위로도 안전한 보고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 예수를 함께 동행함으로.